중앙으로 가야 돼.
잖아요?
그럼 씨 좀 잘라도 되니까 얼굴이 좀 제대로 나오도록. 안니만 나와도 돼요. 안니. 오케이 오케이 좋다.
씨.
좋다 좋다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렇게
요걸로 가자. 요롱씨 근데 처음에는 방귀도 넣었다가 뺐어요. 그, 그, 뭐, 너무 그래서 음, 좀 제 기분도 이제 좀 제가 이제 얼마나 신경 썼는지도 좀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적용된 부분인가요? 아유, 저장됐네요.
적용이 안 되고 있.
자, 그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파이브. 아, 적용. <laughs> 아유, 적용이 됐어요. 자, 오늘과 내일 뭐 다음 방송까지만 유지해 주시고 그 이후에는 폐기하셔도 되는.